검정고시생에 맞춰져 있는 커리큘럼과 좋은 선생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혼자 공부하거나 다른 학원에 다니는 것보다 한양학원에 와서 공부하는 게 정말 좋은 교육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고등학교에 미진학했던 학생들이 일반 대형 학원에 들어가게 되면은 기초 개념 설명이나 이런 거 없이 바로 문제풀이부터 시작을 해서 기초 개념이 없는 검정고시생들한테는 이해하는데 어려운 점이 있는데, 한양학원에서는 기초부터 차근차근 자기 수준에 맞춰서 설명을 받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출결에 신경 써주셨던 것들이 가장 도움이 됐었고요. 그리고 매달 시간표가 바뀌어서 지루하지 않게 수업을 들을 수 있었던 게 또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어려운 과목에 제가 이해가 안 됐던 부분을 질문할 수 있도록 코칭 선생님이 오셨어서 일 대일 과외를 하듯이 진행했던 것이 저의 성적 향상에 좋은 밑거름이 됐던 것 같습니다.